자, 연비절감 킹터보 달다. 연비절감 킹터보. 자, 오늘 두 번째 또 이렇게 차량 그랜저 HG 그랜저 똑같은 차량입니다. 똑같은 차량이고 엔진은 2.4 엔진 GDI 2.4고요. 뒤에는 3.0이라 적혀있는데 이거는 그냥 바꾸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바꾸신 것 같고 남바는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버시로 인해. 자, 똑같은 검정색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자, 장착 후에 보겠습니다.
파노라마 때문에 차가 좀 무거웠는데 얘 때문에 안 나가나 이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아, 그러진 않습니다.
조용하다.
엔진이요?
네.
RPM 확실히 떨어진 것 같은데, 저도.
네.
네.
이게 차 떠는 것도 조금 덜한데요?
진동이요?
출력이 타다 보면 더 느껴질 것 같고 차가 좀 더 조용해지는 게 낫구나.
네. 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런데 무슨 아스팔트 뛰면 차가 쭉 갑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게 탄력주행, 관성주행이라는 거거든요.
전부 다 차가 속도 떨어지는 게 덜하네.
RPM 떨어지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속도요.
아, 속도요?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4.3m입니다.
속도는 눈에 보이게 그렇게 많이 잡았었나요? 확 썼었나요? 그렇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한 8, 90에서 한 100 정도 밟잖아요.
네.
그럼 얘가 조금 유지되는 게 보여요. 근데 이제 그 밑으로 떨어지면은 이게
네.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80에서 70 정도로 간다 했을 때
제한 높이 4.5m입니다.
네.
보면은 얘가 이제 좀 떨어진 게 빨리 떨어진 게 보이죠.
아, 저속에서 탄력주행이 뭐 많이 안 됐었다는 말씀이죠, 그거는?
그렇죠.
네.
고속으로 갈 때는 얘가 줄어들어 줄어들어 해도 안 줄어들어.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좀 제 생각에는 그 정도 들었는데
제한 높이 4.4m입니다.
네.
짧은 거 탈 때는 좀 빨리 줄어들어.
야, 9.8까지 나와. <laughs>
<laughs> 연비가 9.8이요?
10.4? 이 고속도로 주행인데 이거? <laughs>
아까 그분도 11km 나오는 거 놀랬다 아닙니까? 11km 나오고 지금 10.9 나왔죠.
네.
근데 원래 이렇게 다니지는 않으시죠? 60km로?
그래서
<laughs> 저속으로 다니면 더 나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괜찮아.
예.
좀 차 없어가지고 좀 까는 성격이어서.
앞에 있는 차를 보지를 못하는 <laughs> 그런 성격이신가 봐.
아니, 그건 아닌데 이제 제 앞에 차가 없으면 저는 그냥 좀 빨리 가요.
예. 아,
더군다나 옆에 있는 요런 트럭 있잖아요.
예.
S는 그냥 더 빨리 가거든요.
그렇죠. 위험성도 있고요. 빨리 지나가주는 건 좋죠, 그렇게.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11.3,
아까 그분은 3.0은 11.2가 만땅이었거든요. 70입니다. 그냥 지나시면 바뀌었습니다.
11.7, 12. <laughs> 고속도로인데 완전?
근데 이게 또 학습값을 새로 하면은 또 바뀔 수도 있어요. 내려갑니다. 예, 지금 이제 초창기라 지금 이제 요 구간에서는 얘가 이렇게 잡는 거고, 이제 천천히 이제 원래 값이란다. 그 연비를 잡아갑니다.
그럼 일단 처음에는 조금씩 천천히 가는 게 낫겠네요?
아니요. 평상시에도 다니시면 얘가 이제 새로 학습을 하는 거지. 이제 차주님한테 학습을 합니다. 내가 아까 말씀드린 플랫을 교환했다고 전에 차주가 보니까요.
네.
전 차주님이 그렇게 교환해갖고 그래도 연비가 그나마 그렇게 뭐 8km 정도가 나왔으면 잘 나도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 나오니까. 기름값.
그러면 댁이 어디세요 혹시?
인천이요.
아,
인천에서 지하 출근 퇴근하는데 퇴근할 때는 한 15km 나오는데, 아, 15km 더 나오는구나. 한 18km 나오는구나.
거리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 회사에 있는 사람 중에는 제가 두 번째로 멀어요. 거의 다 여기 코앞이어가지고.
네.
<clears throat> 자, 이제 저는 요거를 달게 되면 이제 다른 사람은 이제 가까우니까 모를 수 있는 게 이제 저는 확 빨리 느껴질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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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예.
네. 그렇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출퇴근 시간에 뭐 밟지도 못하고 막힌 대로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또 주말이라 또 차도 많이 막히네요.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렇죠. 이런 데서는 그냥 탄력적으로 쭉 내려갑니다. 악셀레터만 그냥 쭉 내려가. 이러면서 여기가 쑥 올라갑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다음 신호에서 유턴할 겁니다, 사장님. 지금 이게 탄력주행이거든요. 전에보다 탄력주행이 어떻습니까?
전보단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상시 유턴입니다. 신호까지 받쳐주고요. 한번 쭉 밟아보시죠, 여기서. 악셀레터를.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금방 올라가네요.
힘이 훨씬 좋아졌죠.
예. 예, 소리도 심했는데 밟으면. 얘보다 더 심했거든요. 소리도 좀 많고.
아까도 그분이 여기서 사장님하고 똑같이 했거든요.
예.
똑같이 느끼시는 거예요. 그분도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clears throat> 이거 정지할 때 중립으로 나오면 낫지 않아요?
엔진 소리는 조용하고요. 이제 미션을 좀 오래 쓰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원래 D drive 놓고 쓰는 게 정상이고요.
네. 네.
미션이 망가질 우려가 있어요, 요즘은.
네.
그래서 요즘은 버튼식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요즘은 그냥 D drive 놓고만 있어도 그렇게 써야지만 미션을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연비를 생각하신다면 중립을 놓으시는 게 좋고요.
아. 네.
그겁니다. 그 차이입니다. 이제 기름값에서 미션값 빠지면은 하시면 되는 거고, 중립에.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그다음에 뭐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 돈이네, 뭐, 어떻게 보면.
그렇죠.
뭐, 아껴봐야 뭐, 그 중립은 나봤자 뭐 얼마나 아낀다고.
잠시 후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쌓이고 나면요 그것도 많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막 이제 예민하신 분들은 엔진이 D drive 놓으면 좀 떨지 않습니까, 차가.
네.
네, 그래서 D drive 놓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D drive 놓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난 그냥, 저는 뭐, 브레이크 발 떼고 싶을 때, 그때는 N으로 놓지, 중립.
홀드 놓으시면 되잖아요. 오토 홀드 없나요, 이거?
오토 홀드 없어요.
네. 전자식 파킹 아닌가요, 이게?
이거요?
예. 푸시인가요?
아, 요거 누르면 돼요.
그거 달렸을 때는 요즘은 같이 옵션이 붙어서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는 옵션이 없었는가 보네요, 뭐.
전방에 연속으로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4.5m입니다.
이거 빠졌어, 우리 좌회전이죠.
예, 예. 요 밑으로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저 밑으로 내려가요?
예, 예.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4.5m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저속에서도 탄력주행이 잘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예. 전에 예전 제품들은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이 만져봐 뭐 60km 이상은 넘어가야 그래도 탄력 주행이 조금 잘 되고 그랬었는데, 지금 제가 개발한 제품 저속에서도 탄력이 잘 되게 만들어놨거든요. 그래서 연구하는 거라. 자, 1차선 들어가셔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게 아까 터널이 이제 내려갔다 올라갔잖아요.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예, 예.
그때 이제 제가 악셀 떼고 보고 봤거든요.
예.
얘가 그때도 이게 하기 전에는 이게 뚝 떨어졌어요. 얘가 쭉 떨어졌는데 그 전보다는 조금 덜 떨어져요.
예, 예. 예.
이거.
예, 탄력주행 이제 완화시키기 위해서 탄력주행은 이제 연비를 좀 아끼고 싶을 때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더 연비가 더 절약되는 거죠.
제가 출퇴근할 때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그렇죠.
밟을 수가 없으니 뭐.
예.
야, 이게 연비가 10.6이면은 거의 뭐 아반떼랑 비슷하네.
아반떼도 10점 몇 킬로 안 나옵니다.
아니, 제가 아반떼 탈 때가 한 달에 15만원 나왔어요.
네.
5만원 정도 차이 나거든요.
이제 그거는 기름통으로 그러면 한번 해보셨는가 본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뭐 기름통도 어차피 전 달달이 이제 그걸 하니까 5만원씩만 하니까 이제
예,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저는 주말에도 와이프 출퇴근 때문에 계속 쓴단
주의하십시오.
예, 예, 예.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까지 다 계산해서 이제 얼마 나오는지 딱 보면은 한 15만 원이면 한 달 버티고요. 얘 같은 경우는 20만 원 정도.
아, 5만 원 더 쓴다.
네.
급수가 올라갔는데도 5만 원 더 쓰면 뭐.
천천히 갈 때는 진짜 쭉쭉 올라가겠다.
그렇지. 제가 또 이거를 영상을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제가 좀 쓸까 합니다.
예.
차량 넘버하고 얼굴은 안 나오니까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예.
오늘 뭐 저 야외로 어디 계획 있으십니까?
오늘 없어요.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오늘 뭐 집에 가서 빨래 청소 장보고
아, 밀린 빨래하고 뭐 그러셔야 되는구나.
빨래 개고 청소하고 나이 먹어서 밥 얻어 먹으려면 해야지. 하기 싫어 죽겠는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작업복도 제가 빨아요.
그러시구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laughs> 아까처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게 웬 아라비안 사람이네. 사우디 사람 같은데? 아, 이란 사람 같아, 이란.
램프 들고 다니겠는데요, 잘못하면 주머니에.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차량 마음에 드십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